김영훈의 질병백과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주의력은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는가입니다. 아이는 시각이나 청각을 통해 유용한 정보를 최대한 많이 수용합니다. 시각이나 청각을 통과하지 못한 정보는 아무리 유용하고 필요해도 아이의 인지, 작용 밖에 존재하기 때문에 적어도 그 아이에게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이때 주의력이 필요합니다. 시각 주의력과 청각 주의력을 인하여 감각으로 수용한 정보들은 단기 기억으로 올라갑니다. 단기 기억은 적은 양의 정보를 짧은 시간 동안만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 단기 기억은 작업 기억을 거쳐 장기 기억 속에 저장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듯 장기 기억 속에 새로운 정보가 저장되려면 작업 기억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작업 기억 단계에서는 새로운 정보와 기존 정보를 연계시키는 활동이 일어나야 합니다. 아이가 정보를 수용하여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인출할 수 있게 되기까지는 여러 가지 장애물을 통과해야 하는데 학습장애나 학습부진 아이들은 그러한 장애물을 통과하기가 훨씬 어렵습니다. 그 장애물 중에 대표적인 것이 주의력입니다. 주의력이 낮아서 필요한 정보에 오랫동안 집중하지 못하거나 주의가 산만해서 정작 필요한 정보보다는 불필요한 정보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특히 무수히 많은 정보 중에서 꼭 필요한 정보에만 집중하는 선택적 주의력이 중요한데 이 아이들은 어떤 정보가 중요한 정보인지를 잘 알지 못할 수 있고 설사 알아도 짧은 주의 집중력 때문에 필요한 정보를 선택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아이가 읽기와 쓰기를 잘하려면 일단 필요한 정보에 선택적으로 주의를 기울이고 필요한 시간 동안 주의를 기울이게 하는 다양한 전략을 가르치고 훈련시켜야 합니다. 수동적 집중력과 적극적 집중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능이 아무리 좋아도 집중력이 떨어지면 자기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습니다. 아이의 재능을 충분하게 발휘하기 위해서는 집중력을 어렸을 때부터 키워줄 필요가 있습니다. 집중력이란 한 가지 일에 관심을 두고 골몰하는 상태로서 여러 자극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주의를 기울이는 정신적인 힘을 말합니다. 아이가 어떤 놀이나 학습에 매달려 오랫동안 꾸준히 하는 능력이 집중력입니다. 집중력은 크게 수동적 집중력과 적극적 집중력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수동적 집중력은 즉각적인 호기심을 충족시킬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집중력입니다. 수동적 집중력은 새롭고 신기한 자극이나 강한 자극을 접할 때면 누구나 발휘할 수 있는 집중력입니다. 컴퓨터 게임은 새로운 시각과 청각 자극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수동적 집중력이 기능을 합니다. 반면 무려 적극적 집중력은 다소 지루하고 반복적이거나 어려운 과제를 할 때 발휘되는 집중력입니다. 적극적 집중력이 높은 아이는 익숙하고 평범한 것에서도 세세한 부분에 관심을 기울여 새롭고 신기한 것을 찾아냅니다. 독서는 적극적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적극적 집중력이 높은 아이는 의식적으로 자신의 감정과 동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적극적 집중력이 높은 아이는 공부가 재미없고 지루한 상황에서도 인내심과 끈기를 가지고 공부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적극적 집중력이 낮은 아이는 오늘 공부를 안 하면 내일 시험을 엉망으로 볼 것을 알면서도 당장 공부하기 싫기 때문에 디지털 게임을 하면서 즉각적인 즐거움을 선택합니다. 때문에 집중력의 수준을 디지털 게임에 집중하는 정도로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아이의 의지력과 적극성이 없는 수동적 집중력은 적극적 집중력의 발달을 방해합니다. 산만한 아이들의 뇌과학적 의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중력이 지속되려면 잠재적 억제가 필요합니다. 잠재적 억제는 우리의 뇌가 다루어야 하는 자극과 정보에 대해 우선순위를 매기고 선별할 수 있게끔 해주는 인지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공간에 들어설 때 처음에는 그 공간의 냄새가 느껴지지만 시간이 좀 지나면 냄새가 없어지는 것처럼 느낍니다. 이는 뇌가 냄새의 정보를 등록하고 유용하지 않음 카테고리로 분류하여 한쪽으로 치워버리기 때문입니다. 소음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똑딱거리는 벽시계 소리는 우리를 성가시게 하지만 곧 조용해지면서 배경 속으로 녹아드는 것처럼 느낍니다. 이런 정보를 부차적인 것으로 분류하여 처리한 것이 바로 잠재적 억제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아이는 한 가지에 오랫동안 집중하는 일이 흔하지 않습니다. 아이는 무슨 일을 하다가도 새로운 흥미거리가 생기면 금세 다른 곳으로 관심을 쏠리는 일이 많습니다. 아이들은 긴 시간 동안 한 곳에 집중하는 것은 못하지만 짧은 시간 동안 집중하는 능력은 성인보다 우수합니다. 집중력은 정신적인 발달뿐 아니라 신체적인 성장이나 운동 발달에도 도움을 줍니다. 집중력이 없는 아이는 A의 자극에는 단추를 누르면서 반응하고 조금 시간이 지난 후 주어진 B의 자극에는 반응하지 않도록 하는 개십 연별 과제, 즉 반응 무반응 선택 과제에서는 장애가 발생합니다. B의 자극에 쉽게 반응하기 때문에 반응하지 않도록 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반응은 무반응 선택 과제와 관계가 있는 영역이 궁상 영역인데 이 영역을 망가뜨리면 원숭이는 B의 자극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고 참을 수 있는 능력을 잃습니다. 그래서 단추를 눌러버립니다. 이것은 반응 억제 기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신기한 자극에 대해서는 쉽게 반응하게 됩니다. 조건 위치 반응은 궁상부의 손상으로 장애를 입습니다. 이 반응은 장소와 반응을 연합하는 것입니다. 두 개의 다른 장소에서 오는 소리 자극과 이 각각의 자극에 연결된 두 개의 버튼이 있을 때 어느 한쪽의 음원에서 소리가 끝났을 때 이에 대응하는 버튼에 반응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을 담당하는 것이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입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도파민 신경회로의 결함과 관련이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을 앓는 아이의 경우 라는 도파민 신경회로 발달이 일, 이 년 정도 지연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도파민이 작용해야 할 전전두엽의 발달이 정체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은 도파민 신경회로의 활성을 증가시키는 약물로 치료합니다. 집중력을 높이기 위한 생활 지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은 정보처리 각 과정마다 정보처리에 매우 불리한 특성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를 보완해줄 다양한 전략을 고안하여 제시해주고 훈련시켜 이를 잘 활용하도록 해야 합니다. 학습 부진 및 학습장애 아이는 주의 집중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유용한 정보 수용에 필요한 주의를 충분히 기울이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시각적 자극이나 청각적 자극 같은 주의 집중 자극 단서를 사용해야 합니다. 따라서 어수선하고 산만한 아이가 주의력을 가지고 읽기와 쓰기를 하려면 몇 가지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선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게 집안을 깨끗이 정리정돈하고 공부와 놀이를 구별해 시간표를 짠 후 정해진 시간에 맞춰 행동할 수 있게 하여야 주의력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부모나 형제, 자매의 말을 귀 기울여 듣게 하는 훈련도 아이의 산만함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경청하는 훈련을 할 때는 가능한 한 지시 내용을 짧고 명료하게 하고 아이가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소아신경과 전문의 김영훈 교수였습니다.